결국 잘 될 사람은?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은 왜 항상 잘 풀리지? 나는 왜 이렇게 힘든데 저 사람은 늘 기회를 잡는 걸까? 세상은 불공평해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노력도 안 한 것 같은데 잘 되고, 어떤 사람은 피땀 흘려도 제자리일 때가 있죠. 하지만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결국 잘 되는 사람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운이나 단기적인 재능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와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물론 운은 존재합니다. 타이밍이 좋을 때도 있고 우연히 기회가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은 잠깐입니다. 진짜 잘 되는 사람은 운이 사라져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운이 왔을 때 붙잡을 준비가 되어 있고 운이 없을 때도 버틸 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잘 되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 끝까지 버티는 힘. 세상에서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능력이 버티는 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힘들면 그만둡니다. 조금만 지쳐도 조금만 비효율적이어도 바로 다른 길을 찾죠. 하지만 잘 되는 사람은 그 시간을 견딥니다. 마치 씨앗이 땅 속에서 오랫동안 발아를 준비하듯 남들이 안 보는 곳에서 조용히 힘을 모읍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천 번이 넘는 실패를 했습니다. 누군가는 열 번, 백 번에서 포기했겠지만 그는 끝까지 실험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세상에 빛을 가져왔죠. 이. 잘 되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 배우고 또 배우는 사람. 잘 되는 사람은 완성형이 아닙니다. 오히려 늘 배우고 변화하고 성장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고 매일 조금씩 업그레이드합니다. 중요한 점은 배움이 꼭 책이나 강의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과의 대화, 실수에서의 교훈, 실패에서의 통찰. 모든 순간이 그들에게는 교과서입니다. 삼. 잘 되는 사람의 세 번째 특징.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 성공은 절대 혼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혼자서는 큰 산을 오를 수 없습니다. 잘 되는 사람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그들은 필요할 때만 찾는 관계를 만들지 않고 평소에도 신뢰와 존중을 쌓습니다. 이들이 하는 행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은 도움에도 진심으로 감사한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한다. 약속과 신뢰를 지킨다. 이런 작은 태도가 결국 큰 기회를 불러옵니다. 사. 잘 되는 사람의 네 번째 특징. 자신만의 속도를 안다. 요즘은 빠른 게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잘 되는 사람은 자신의 속도를 압니다.
다른 사람의 성취 속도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리듬을 지키죠. 남이 일 년 만에 끝내는 걸 내가 삼 년 걸려도 그 시간을 온전히 나의 성장으로 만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신의 속도를 안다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꾸준함을 유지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오. 잘 되는 사람의 다섯 번째 특징. 선택과 집중. 모든 기회를 붙잡으려 하면 결국 아무것도 깊게 못합니다. 잘 되는 사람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포기하는 용기가 있어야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몰아줄 수 있죠. 스티브 잡스도 말했습니다. 성공은 무엇을 할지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않을지 결정하는 데 달려있다. 육. 잘 되는 사람의 여섯 번째 특징. 긍정의 힘을 믿는다. 긍정적이라는 건 무조건 웃고 괜찮아만 외치는 게 아닙니다. 긍정은 문제 속에서 해답을 찾으려는 태도입니다. 잘 되는 사람은 절망의 순간에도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를 먼저 묻습니다. 칠. 잘 되는 사람의 일곱 번째 특징. 자신을 믿는다. 모든 성공은 자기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이 나를 의심해도 내가 나를 믿으면 버틸 수 있습니다. 자신감은 근거 없는 긍정이 아니라 매일 쌓아 올린 작은 성취에서 옵니다. 결국 잘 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버틴다. 끝까지 간다. 배운다. 변화에 열려 있다. 사람을 소중히 한다. 관계의 힘을 안다. 자신의 속도를 지킨다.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선택과 집중을 한다. 포기의 용기를 갖는다. 긍정적으로 해석한다. 문제에서 해답을 찾는다. 자신을 믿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공통점들이 그들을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혹시 지금 아무리 해도 잘 안 풀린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결국 잘 되는 사람의 길 위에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진짜 잘 되는 사람은 처음부터 잘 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실패, 좌절, 기다림을 견디고 그 속에서 자신을 다듬었습니다. 당신도 잘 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선택과 태도가 쌓여 문을 열어주는 순간이 옵니다. 당신이 지금 하는 작은 노력, 작은 인내, 작은 배움이 쌓여 머지않아 결국 잘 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